어?
야!
나! 이런... 어!
야!
어!
난 물이 싫다냐!
이대로 있다간 물속에 잠기겠어!
넌 상어니까 괜찮잖냐?
괜찮은 거 바닷물이야! 이런 빈물은 쥐약이라고! 그렇지. 이걸로 물을 부수면 돼. 이런, 안 되잖아! 야!
사라져요.
쟤는 재미슈. 왜 그래요?
내 쪽쪽이를 떨어뜨렸죠. 나는 저 쪽쪽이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한다고.
야! 아! 아파! 야, 아프니까 때리지 마! 지금 이대로는 위험해. 뭔가 쓸만한 게 없나?
우미, 요건 전번에 미스터 스콥씨가 준 거 맞죠?
야!
우미!
쪽쪽이 다 놨죠. 뚜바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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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음, 이제 날 것 같죠. 뚜바뚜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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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우미, 이것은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아닐까요? 네.
트레저 링크.
냐냐, 그렇게 쓰는 거였냐?
분유병 기어였어.
근데 아무런 변화도 없는데냐.
혹시 이 상자 속에... 오!
저봐, 저건 내가 광속에서 발견한 메달이었죠.
내가 도와줄 테니 내 힘을 써라.
오! 메달 에너지가 분유병 기어에 깃들고 있어!